여기가 병원인가? 콜록콜록 감기에 걸려서 진료받으려고 병원에 왔어요. 어서오세요. 아나파 병원입니다. 접수는 안쪽에서 도와드릴게요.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라고요? 병원이 조금 이상한 것 같은데? 오, 저 안쪽이라면 <laughs> 저 화살표 여기 누르고 들어갈 수 있는 건가? 병원이 좀 부서진 것 같지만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 맞나요? 뭐야? 문이 닫혀버렸잖아. 병원에 갇히는 건가요? 여기? 이렇게 점프맵을 하면서 접수를 하러 가는 게 맞나요? 다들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? 같이 가요. 무서워요. 오, 이쪽마저 닫혀버리고 문구도 바뀌었어요. 저건 뭐야? 설마. 하하하. 이제 독가스가 퍼질 겁니다. 열쇠를 챙기고. 근데 선생님 정신 차리세요. 여기에 <laughs> 저렇게 유해가스가 나온다면 선생님이 더 위험할 겁니다. 저는 나갈 거니깐요. 여기 열쇠로 환풍구를 열어주고 저는 가볼게요. 오, 이곳은 또 어디입니까? 이런 위험한 가스가 나오고 있잖아. 사다리로 올라가서 탈출을 해야 합니다. 어떡해. <laughs> 조심했어야지, 무지개 빌리야. 요거 날개를 조심해서 넘어가면 여긴 또 <laughs> 레이저가 있군요. 저기 의사 선생님이 또 <laughs> 웃고 계시잖아. <laughs> 너무해. 이런 병원이었다니. 제 진료는 안 봐주실 건가요? 감기약을 처방해 주십시오. 여긴 이렇게 밟고 안 돼! 놓쳤다! 안 돼! <laughs> 빨리 넘어가야 하는구나. 알겠습니다. 방법을 확인했으니 다시 나무가 떠내려오길 기다려볼게요. 건너갈 수 있게. 왔다. 지금? 오, 성공! 이번에도 타이밍에 맞춰서 점프를 할게요. <laughs> 왜 안 오는 거지? 왔다. 여기? 저쪽으로 가면 됐다. 그렇군요. 기다렸다. 이제 마지막 한 번만 넘어가 주면 넘어왔다. 얘들아 조심해서 오라고. 성공입니다. 여긴 파이프 관을 타고 가야겠죠? 이상한 물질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. 저기에 닿으면 안 되는 걸까요? 오, 뭔가 <laughs> 몸에 닿으면 안 될 것 같지만 조심해서 가보자. 이곳에는 약품이 엄청나게 많은 것 같아요. 초록 약품에 닿지 않도록 조심히 가봅시다. 발판이 있으니까 이 정도쯤은 저도 갈 수 있어요. 통과입니다. 여긴 뭐가 또 뱅글뱅글 돌아가고 있죠? 아, 발판이 한 칸씩 돌아가고 있으니까 만날 때 위로 갈 수 있나 봐요. 이렇게 점프!
시간에 맞춰서 한 칸씩 올라갑시다. 다음 발판이 오면 점프! <laughs> 가보자. 위쪽으로 올라오면 여기에는 또 어떤 공간이 기다리고 있을까요? 여기저기서 약물이 흘러나오고, 저긴가 보다. 다시 병원 안쪽으로 들어가는 건가? 여기! 저 버튼을 누르는 건 아니겠죠? 아니다. <laughs> 들어갑시다. 이게 화장실인 건가? 아, 저 앞쪽으로 길이 또 나있군요. 이건 점프맵이겠죠? 밑에는 오, 너무 무서워. 떨어지지 않게 조심히 건너가줍니다. 병원이 생각보다 엄청나게 크군요. 여긴 오, <laughs> 또 의사 선생님이 쫓아오시는군요. 열심히 걸어와 보세요. 저는 도망갈 겁니다. 근데 따라오긴 하는 걸까요? 여기? 나가기 전에 기다려볼까요? 선생님! 진짜 진료를 보는 건 맞습니까? 당연하죠! <laughs> 엄청 느리게 오시네요. 그럼 저는 나갑니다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문이 닫히면서 분리가 됐습니다. 여기도 조심히 베드를 밟고 갑시다. 저 앞에 <laughs> 뭔가 치솟은 것 같은데 갑자기 튀어나오진 않겠죠? 여긴 위로 올라가야 하나 보다. 이 위쪽으로. 주사기가 <laughs> 너무 많은데요? 어디로 가지? 파랑? 아니네. 그렇다면 빨간색은 위험해 보이니까 초록? 오, 맞았다. 다음은 파랑. 다음은 파랑. <laughs> 하나는 빨강이겠지? 야호! <laughs> 성공입니다. 주사방에서 탈출했어요. 색깔을 맞추기가 쉽지 않네. 이것도 열쇠를 찾아야 문을 열 수 있군요. 열쇠는 어디 숨어져 있을까요? 왜 안 보이지? 위쪽에서 봐야 하나? 저기 보인다. 바닥에 있는 열쇠를 주워서 문을 열고 가는 겁니다. 여기? 열렸다. 지하로 내려온 건가? 아주 위험하군요. 빠르게! <laughs> 언제 기다렸다가 가야겠지? 조심히 통과해주면 <laughs> 쫄보라 한 번에 못 지나간다. <laughs> 무서워요. 기다렸다가 가면 되겠지? 괜히 서둘렀다가 다시 시작하게 되면 안 되니까. 마지막도 지나가면 좋았어. 성공이다. 여긴 감옥처럼 되어 있네. 오, 밑에는 용암인가봐요. 스위치를 내려주고 잠겨있던 문을 열어줬겠죠? 열렸다. 여길 지나가면 이건 뭐가 <laughs> 돌공이 나오는 건가? 오, 조심했다가 오, 기다렸다가 지나와주면 성공입니다.
어디로 올라온 거지? 다시 병원일까요? 앞으로, 오, 뭐야. 다시 돌아왔군요. 도망쳐! <laughs> 달려가야 해. 이번엔 좀 빨리 따라오나요? 저는 감기에 걸린 것 뿐이에요. 괜찮으니까. 여기도 넘어서 따라오네. 걱정하지 마세요. 이 도망치다 보니 다 나은 것 같습니다. 여기도 따라온다고? 오, 그렇네. <laughs> 엄청나게 길게 따라오잖아. 설마 이 문은 닫히겠죠? 오, 그렇군요. <laughs> 역시 얼마 못 따라오는군. 여기는 또 어딜까요? 뭔가 실험이 진행되는 것 같기도 하고. 레이저는 조심해서. 여기 또 스위치가 있어요. 스위치를 내려주고. 아, 저쪽에 발판이 생겼군요. 갑시다. 이쪽으로 넘어가는 거겠죠? 화살표가 보였어요. 점프! 조심해서. 여기! 앞쪽으로 지나와서 또 발판을 밟고 넘어가는 겁니다. 아, 여긴 뭔가 물건이 옮겨지는 곳인가 봐요. 짐들이 <laughs> 마구 이동될 때 발판으로 써야겠죠? 언제 오니? 나왔다. 어디가 앞쪽일까요? 여기! 점프! 빨리 넘어와주고. <laughs> 짐들이 또 들어갔어요. 그렇다면 조금 기다려야겠죠? 여기에서는 크레인에 옮겨지는 짐들을 밟고 지금 이어줬을 때 빠르게 넘어가야 합니다. 넘어왔다. 여기도 어디로 가지? 아, 이건 벨트를 타고 떨어지지 않게 조심히 넘어와주면 밖으로 나갈 수 있을까요? 왠지 빨간색 밟으면 안 될 것 같은데 길이 이쪽이겠죠? 돌아가는 발판이다. 이 돌아가는 발판이 맞날까요? 여긴 감옥이 많잖아. <laughs> 무서워요. 이런 게 가둬놓고 계속 주사를 놓는 건 아니겠죠? 빨리 밖으로 나가고 싶어요. 여긴가 보다. 좋아. 당연히 빨간색은 오, 밟으면 위험하겠죠? 조심히. 아주 촘촘합니다. 점프해서. 여긴 뭐야? 아, 클릭! 문이 안 열리는 줄 알았어요. 문이 열리면 오, 선생님이 다시 오시는군요. 오, 주사기. 저한테도 왕주사가 있다. 근데 공격이 안 되는데 어떻게 하는 거지? 아, 그냥 <laughs> 의사 선생님께 직접 주사를 하면 되는군요. <laughs> 이럴 수가. 제가 놓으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? 괜찮나요? 의사 선생님이 어이쿠, 많이 아프셨나봐요. 날아오는 주사는 피하고 다시 내려오시나? 아직 약이 다 안 들어갔어요. 빨리 오세요. 어디서 나타난 거야? 엄청 커다라시네요. 진정하세요. <laughs> 의사 선생님도 주사 맞으면 아파하는 것 같은데. 무서워하시면 어떡해요. 병이 나으려면 어쩔 수 없습니다. 오, 위험해요. 피하고 세 번, 오, 주사가 날라옵니다. 의사 선생님도 따끔할 거예요. <laughs> 됐나? 제가 병을 고쳐드렸는데 어디로 사라진 겁니까? 전 이제 나가도 될까요? 오, 주사를 콩 놓잖아. 열려있는 문 쪽으로 나가면 되겠죠?
이 병원은 이제 끝이야. <laughs> 문으로 나가주면. 오, 좋아. 드디어 밖으로 나왔어요. 이제 하나도 안 아픈 것 같아요. 탈출에 성공했으니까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.